이 영상의 이제 이 내용이 뭐냐면, 지난주에 이제 윤곽수술하고서 교합이 틀어져서 치과를 갔더니 양악을 해라 이렇게 얘기했대요. 자, 단독으로 동영상 만들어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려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제가 수술한 병원에서 체부가 전혀 붙지 않은 큰 갭을 만들어 놔서 아예 안 씹고 입도 과하지 않을 정도로만 벌리고 살았어요. 수다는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입을 안 벌린 거예요. 윤곽수술하고. 근육 문제인 거 몰랐을 때 진짜 양악해야 되는 줄 알고 병원비 100가지 가까이 쓰고 있었거든요. 대학병원 구강외과 가니까 양악해야 한다고 할 정도로 좀 심하게 틀어졌는데 근육 문제라고 말씀하시니 마음이 놓이네요. 입은 손가락 3개 정도까지 들어가는데 아직도 교합은 틀어져 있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나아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근육이 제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지켜봐야겠어요. 원장님 덕분에 마음이 놓이네요. 감사합니다. 윤곽수술하고 교합이 틀어졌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글들이 인터넷에 조금 있거든요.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 막 몸이 부을 때 있죠. 그러면 잇몸도 붓잖아요. 그러면 이가 들뜬 느낌 이런 거 얘기 들어보셨죠? 이가 들뜬 느낌이 교합이 안 맞아요. 교합이라는 거는 윗니 아랫니가 딱 맞아야 되는 건데 이가 들뜬 느낌이라는 걸 우리는 어떤 때 느끼냐면 이가 부어서 어느 쪽 이빨이 먼저 닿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치아 위치가 바뀐 거예요. 잇몸이 부어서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주 오묘하죠. 교합이 틀어진 건 아니에요. 단지 내가 잇몸이 부어서 일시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근데 입을 벌리고 닫는 과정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 이걸 근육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윤곽수술이라는 거는 근육 위치가 바뀌는 수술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정신을 차리고 제자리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된 채로 얘가 자꾸 찌그덕찌그덕 거리면서 입은 벌렸다 닫았다 연습을 안 하고 움직이지 않고 그냥 쫑알쫑알쫑알 수다만 떨었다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런 경우에 대학병원에 그 상태로 갔더니 야, 너 교합이 너무 많이 틀어졌는데 양악해야 돼. 또는 어느 병원 갔더니 너 교합이 틀어졌으니까 너 지금 뭐 해야 돼. 뭐 도수치료를 해서 이걸 맞춰줘야 돼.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죠. 당장 안 맞는 건 사실이고, 그죠? 당장 교합이 안 맞는 건 사실이고 눈에 보이는 사실이고 누구나 동감하는 사실이지만 그 원인에 대해서는 다양하게 얘기를 하고 치료 방법도 다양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냥 입 잘 벌리고 밥 먹고 떠들고 하다 보면은 저절로 좋아져 있는 나를 발견할 것을 한의원 가서 침 맞고 도수치료하고 양악수술까지 하는 상황까지 벌어진다면 조급한 마음에 또는 이해가 없어서 환자한테는 괜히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일을 수습하는 게 아니라 일을 널 확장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믿겠어요?
대학병원에 갔는데도 그렇다는데, 대학병원 그러면 우리한테는 거의 뭐 final decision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대학병원에서도 경험 없는 의사가 환자를 보고 있는 것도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대학병원 갔더니 양악하란다, 뭐 여기저기 갔는데 양악하란다, 이런 일들 굉장히 많죠. 자, 윤곽수술하고 교합이 틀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일시적이다라는 게 문제고, 중요한 거는 입을 잘 벌리고 움직이고 씹고 하다 보면 저절로 좋아진다. 왜? 윤곽수술은 교합을 바꾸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윤곽수술하고 교합이 틀어졌어요. 그러면 에이 그럴 리 없어요. 그러면 아니 이 사람 내가 진짜 그렇다는데 대학병원에서 진단까지 받았는데 왜 넌 아니라고 그러냐 이러면서 저한테 막 타박하고 막 소리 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환자분들도. 그러면 양악을 해? 그건 막아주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욕먹으면서 그걸 막는 것도 사실은 쉽진 않겠죠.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